이천이십사 년 드디어 대한민국도 세계에서 손꼽히는 노벨 문학상 수상국에 합류했습니다. 한국인으로서는 처음으로 소설가 한강 작가님이 이 영예를 안았는데요. 그녀의 대표작 채식주의자는 과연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을까요? 이 소설은 평범해 보이던 여성, 영애의 갑작스러운 고기 거부 선언으로 시작됩니다. 가족과 사회는 그녀의 변화를 이해하지 못하고 점점 갈등이 깊어지죠. 소설은 이러한 갈등 속에서 주인공 영애가 경험하고 있는 고독과 심리적 변화를 차분하면서도 강렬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작품 속에서 우리가 주목할 수 있는 또 다른 흥미로운 관점이 있습니다. 바로 인권입니다. 영애는 자신의 선택을 이유로 주위 사람으로부터 이해받지 못하고 때로는 강요와 억압을 당하게 됩니다. 소설 속 인물들이 그녀의 다름을 받아들이지 않고 끊임없이 통제하려 하죠. 채식주의자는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 사회가 한 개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그녀가 어떻게 파국에 이르게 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소설을 인권의 관점에서 보면 책 속에 숨겨진 또 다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영애의 선택은 단순한 고기 거부가 아닌 자신의 본질적인 자유와 다름을 주장하는 몸부림처럼 보이기도 하죠. 그녀는 주변 사람들에게 이해되지 못하고 점점 고립되지만 소설을 통해 한강 작가는 과연 우리는 다름을 존중하고 있는가? 라는 묵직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과연 한강 작가는 이 소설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이 책을 단순히 비극적 서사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인권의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훨씬 더 깊은 의미와 재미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노벨 문학상 수상작이자 한강 작가의 대표작인 채식주의자를 통해 우리가 서로 다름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별별기자단 브라더후드 팀에서 전해드렸습니다.